동서석유화학 주식회사와 날코가 함께 진행한 동서석유화학 넘버 포 에이엔 폐수 재이용시설 프로젝트는 아사히 카세이 그룹의 자회사인 동서석유화학의 기업 이념을 바탕으로 녹색 기업의 책임을 다하기 위해 넘버 포 에이엔 공장을 증설할 때 발생되는 폐수 재이용을 목적으로 추진되었습니다. 더불어 날코는 기업 이념이 담긴 Integrated Water Management System을 접목해 사전조사에서 공정개발과 설계, 시공, 시운전, 사후 운영관리까지 수행했으며 이는 양사를 지속적인 성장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본 프로젝트는 이천십 년 시월에 착수해 상세한 수질 분석과 공정 설계 및 파일럿 테스트를 바탕으로 설계를 시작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이천십일 년 십이월 착공에 들어갔으며 일 년에 걸쳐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시월 활성오온이 배양 및 증식을 시작했고 십이월에는 본격적인 폐수 처리 및 재이용수 생산에 돌입해 냉각수계에 공급했으며 현재까지 성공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본 프로젝트의 주요 공정은 아사히 카세이의 최신 기술 엠비알 membrane, 역삼투압 여과 방식인 알오 공법, 그리고 특수 이온 교환 수지 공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membrane과 이온 교환 수지 공법은 날코의 운영 기술과 노하우, 파일럿 테스트를 통해 트러블 요소를 최소화하고 최적의 경제성과 안정성을 위한 설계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성과는 수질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이엔 공정에서 발생되는 환경 오염 물질인 에이엔, 씨엔을 불검출 수준까지 제거하고 기타 다른 위험 요소들도 기준치 이하로 처리하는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본 프로젝트는 주요 공정이 최신 기술로 구성되어 있고 전 자동화로 운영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폐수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재이용하는 데 성공했으며 연간 오십이만 오천 톤의 공업용수와 폐수 배출량을 절감하고 연간 오천사백팔십구 명의 식수원을 확보하여 경제적, 환경적, 사회적 성과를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날코의 쓰리디 트레이서를 통해 재이용수 관리와 안정적인 사용처를 확보가 가능해 약 십 퍼센트 이상의 냉각수 blowdown량 감소와 약품 사용량 감소 효과를 이루었습니다.
날코는 본 프로젝트처럼 고객들의 지속 가능성을 증대시키는 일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날코는 고객들의 생산성 향상을 위해 기여함은 물론 환경과 건강, 안전에 최우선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지구를 보다 깨끗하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하기 위한 날코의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